사랑으로 키운 자식이 어느 날부터 나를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가장 먼저 상하는 건 마음이지요. 나이가 들수록 가장 아픈 말은 낯선 이의 비난이 아니라 자식의 무심한 한마디입니다. 오늘은 자녀가 부모를 무시할 때 품위 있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한마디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오랜 세월 자식을 위해 헌신해 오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젊을 땐 허리띠를 졸라매며 아이들을 대학에 보내고 결혼도 시켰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몸이 예전 같지 않으니 자식들의 말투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엄마는 또 그 얘기야. 아빠가 뭘 알아요. 처음에는 우연이라 생각하지만 반복될수록 마음 한구석이 시려옵니다. 사랑으로 키운 자식에게서 무시당하는 감정은 겪어본 사람만이 압니다. 차라리 낯선 사람에게 받는 무시는 덜 아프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하지만 자식에게서 받는 무시는 뼛속까지 아립니다. 엄마, 지난번에 알려줬잖아. 아, 진짜 답답해. 딸의 날 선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말끝마다 짜증이 섞여 있고 작은 질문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는 자녀의 태도. 예전엔 그렇지 않았는데 이제는 나를 가르치려 들고 무시하는 말투가 익숙해진 듯합니다. 점점 말하기가 조심스러워지고 함께 있는 시간마저 불편해집니다. 이게 정상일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툭툭 내뱉는 무심한 말에 나라는 존재가 무시당한 기분이 듭니다. 마음은 상하지만 싸우기 싫어 참고 또 참습니다. 그러면 괜찮아질까? 관계가 나아질까? 하지만 아무 말 없이 넘어가면 그 말투와 태도는 계속 반복됩니다. 결국 자식의 무시는 일상이 되고 나는 점점 더 작아지게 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의 무례한 말 앞에서 일단 참습니다. 요즘 애들은 다 저러지. 바빠서 그래. 스트레스 받는 거겠지. 하지만 문제는 참을수록 무시가 커진다는 데 있습니다. 자식은 말합니다. 엄마가 뭘 알아? 아빠는 시대에 뒤처졌어. 이런 말들이 쌓이다 보면 부모의 자존감은 무너지고 관계는 점점 멀어집니다. 함께 있어도 대화가 줄고 감정은 서운함으로만 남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무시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감정의 경계를 분명히 세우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감정적인 반응이 아니라 지혜로운 한마디입니다. 그 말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나는 네 엄마 아빠니까 내 말이 가볍게 들리지 않았으면 해. 이 말에는 분노도 눈물도 없지만 자식의 마음을 콕 찌르는 품이 있는 무게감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어보세요. 젊었을 땐 내 말을 귀 기울여 들었듯이 이젠 내 말도 한 번쯤은 들어줬으면 좋겠다. 내 인생도 이야기할 자격은 있지 않겠니? 이 말은 감정의 호소가 아닌 관계의 존중을 요구하는 표현입니다. 무시당한 상처를 드러내기보단 부모로서의 품위를 지키며 자녀의 양심을 조용히 흔드는 말입니다. 말투는 차분하고 단호하게 하세요. 지금 너의 말투는 나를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져. 그런 식의 말은 삼가줬으면 해. 감정적으로 폭발하기보다는 느낀 감정을 정확하고 고요하게 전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무례한 행동에 무조건 침묵하지 마세요. 계속 받아주면 자녀는 그것이 괜찮은 행동이라 착각합니다. 때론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할 거면 지금은 대화하고 싶지 않아. 부모도 감정이 있는 존재이며 존중받아야 할 사람이라는 걸 알려주세요. 부모로서의 자존감을 회복하세요. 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으면 자식도 나를 가볍게 여깁니다. 스스로를 돌보고 나만의 일상을 가꾸는 것이 생각보다 큰 힘이 됩니다. 취미를 만들고 친구를 만나고 때론 자식보다 나 자신에게 더 집중하세요. 부모와 자식은 태어날 때부터 연결된 인연이지만 건강한 관계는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무조건 참는다고 해서 좋은 부모가 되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 자녀를 위해서라도 단호한 경계가 필요합니다. 이런 대화는 감정이 격해졌을 때보다 차분한 순간에 꺼내는 것이 좋습니다. 차 한 잔 앞에 두고 평소처럼 담담하게 이야기해 보세요. 그리고 자녀를 책망하기보다는 나는 너를 항상 존중했단다 라는 말로 자녀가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세요. 부처님 말씀에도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화를 품은 말은 다시 나를 찌른다. 지혜로운 사람은 고요함으로 마음을 전한다. 부모로서 말의 고요한 무게를 보여줄 때 자식은 비로소 자신의 태도를 돌아보게 됩니다. 무시하는 말 앞에서는 침묵이 아니라 지혜, 서운한 감정 앞에서는 쌓아두기보다 나누기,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 그것이 결국 관계를 회복하는 열쇠입니다. 살아보면 알게 됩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받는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
하지만 그 아픔 속에서도 품위를 지켜야 할 이유는 분명합니다. 무시당하면서도 품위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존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누군가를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은 내가 먼저 바뀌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존중하게 만드는 길도 부모가 스스로를 존중할 때 시작됩니다. 지금도 마음속에 상처를 품고 계신다면 오늘 알려드린 이 한마디를 꼭 연습해 보세요. 말은 칼이 될 수도 따뜻한 울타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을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자녀에게도 누구에게도 무시당하지 않을 자격이 우리에겐 있습니다. 지혜로운 한마디로 당신의 품위를 지켜내세요. 인생톡톡은 앞으로도 따뜻한 이야기로 당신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